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플래그 레이스 한밤의 설원이죠. 최고 기록을 하기 위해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실수만 안 하면 2분 39초 대 좀 하지 않을까. 자, 오, 뭐 하세요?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<laughs> 플래그 레이스 한밤의 설원 기록 세우기 도전. 이게 너무 어려운 구간이 있어서 천점은 못 얻겠지만 인생 최고 기록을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A랑 F 써주면서 점프로 내려갔다가 I젠 풀어주면서 점프해주고 I젠 다시 켜주면서 D로 넘어가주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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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전 여기서 잠깐 빠졌다가 점프해서 이렇게 가는 루트를 쓰고 있고요. 자, 여기서 불 피하는 거를 운빨로 피하고 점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와고 불, 아! 아, 개 같은 게임. 한 번의 실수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실수가 아예 없어야 지금 최고 기록 할란가 말란가 되고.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. 55초 정도 걸렸죠? 이대로만 가면 타이 기록인데, 근데 하나도 실수 안 하면 좀 단축될 것 같고. 아, 불 맞았어. 아, 개 같은 불. 아, 불 맞았더니 지금 멘탈 나갔네. 그러지 마. 점프, 점프, 점프. 불 또 맞았죠? 오케이. 다행히 떨어지진 않았어. 아까랑 똑같은데요, 거의. 한 바퀴만 더 돌아보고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점프. 호잇.
하나, 둘, 셋, 둘, 셋. 오케이, 다행히 여기 잘 넘어왔고요. 이 불이 문제인데. 오케이, 불 다행히 안 맞았다. 아슬아슬했어. 불 피해주고, 오케이. 점프. 호짜, 헛. 느낌 좋아. 아, 느낌 좋아. 점프. S로 넘어가 주지. 자, 이러면, 아, 이거 타이 기록 같은데. 오케이, 갱신. 2분 38초 650점 주네요. 이거를 어떻게 1000점을 얻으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개같은 게임. 빠생이요.